김갑수의 독설 정치시사, 니놈들이 의사냐? 왜 여러 가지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말입니다. 의대 정원 늘리겠다고 하는데 반대하는 의사들의 뇌 구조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집단 파업까지 벌이는 의사놈들, 저는 놈들이란 말을 쓰겠습니다. 저주의 말밖에 달리 해줄 말이 없어요. 더더군다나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는 방침을 철회하지 않겠다니까 대한민국 정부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놈들, 이런 놈들이 어디 사람입니까? 의사라고 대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의사도 노동자예요. 왜 건설 노동자한테는 그렇게 함부로 비방하고 매도하면서 의사한테는 빌빌 기는 거야. 나도 언제가 환자가 되어서 의사의 그 치료를 받게 될지는 몰라도 그때는 그때지. 그리고 의사놈들 잘못은 의사놈들 잘못이라고 얘기해야지 환자로서 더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이 의사놈들, 너희들이 파업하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뿐이야. 다른 거 없어.
돈 때문이야.
돈이야. 의사 수가 늘면 독점, 과점의 특권이 없어질까 봐 그러는 거 아니야. 이번에 지방의대 정원을 대폭 늘리면 그야말로 이 다 죽어가는 지방대학을 살릴 수 있는 계기도 되고, 그 다음에 뭐 2등급 정도 되면 의과대학에 갈 수 있어. 의사 하는데 2등급, 3등급이면 돼. 무슨 뭐 의사 하는데 그렇게 공부 잘하는 놈들이 의사를 그렇게 가야 될 이유가 뭐 있어요? 돈 잘 버니까 그러는 거지. 딴 거 있어? 돈 잘 버니까 신분도 이렇게 아주 높은 것처럼 얘기되고,
네, 뭐 초임 연봉이 2억 가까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파업 벌이는 의사놈들, 물론 제가 전체 의사를 얘기하는 건 아니야. 사실 이런 말 할 필요도 없는데, 그동안 이놈들은 과도하게 대우받았어. 많이 해먹었어. 온 세상의 사람의 생명을 인질로 삼아서, 그것도 가장 약한 처지에 있는 환자의 목숨을 위협하면서 돈을 더 많이, 더 오래 벌겠다고 발광하는 니놈들이 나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인질범과 뭐가 달라? 자, 여러분들, 이런 자들에게 무슨 히포크라테스가 어떻고 페스탈로치가 어떻고 허준 선생이 어떻고 이런 건 다 마이 동풍이야. 의사 여기에 스승사자가 들어가. 대한민국 언제부터 우리가 그 닥터를 의사 스승사자를 넣는지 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의원,
너희들한테 스승사자가 들어가는 게 가당키나 한 일이야? 어? 왜 우리 조상들이 의사를 의사라고 하지 않고 의원 또는 의생이라고 호칭했는지를 알아야 되고, 왜 너희들의 신분을 중인에 속하게 했는지를 생각해봐.
중인.
너희들은 사람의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너희들한테 높은 신분과 고귀한 호칭을 주면 그 부작용이 훨씬 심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랬던 거야. 정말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이 의대 정원 늘린다고. 아니, 의대 정원도 못 늘리려면 뭐하러 대통령해? 응? 정부를 부인하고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고 탄핵하겠다고 나서는 놈들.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나고 미운 강아지 부뚜막에 먼저 오른다고 하는데 너희들 하는 짓이 딱 그 수준이야. 어? 무언가 거대한 착각에 빠져있고 간땡이가 부었어도 한참 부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의사가 아니라 의폭이야. 의폭. 건폭도 싫고 물론 조폭도 싫지만 학폭도 있어. 근데 질면에서 의폭이 가장 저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의과대 학생들이 학폭을 하고 있어요.
네.
수업을 받겠다는 사람들, 그다음에 이거를 계속 하겠다는 사람들을 따돌림하고 못 살게 굴잖아.
네. 네.
이게 학폭이랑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의료개혁이 바로 국민을 위한 우리 과업이고 명령이다. 19일 날 얘기했어요. 지금까지 의사놈들이 파업을 벌였던 것이 네 번째예요. 지금 벌써. 그때마다 지들이 이겼거든. 특히 김대중 정부 때 의약 분업하겠다고 하니까 의약 분업에 마지막으로 찬성해 주면서 의사 정원 확대를 안 하겠다는 약속을 받았거든.
의약 분업. 줄였어.
오히려 줄어들었죠.
줄였어요. 네.
세상에 국민 생명을 살리기 위해 부여된 의사 면허를 국민을 위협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거 윤 대통령의 말이야. 내 말은 여기에 놈자만 조금 붙었을 뿐이야. 환자의 곁을 지키고 전공의들을 설득해야 할 일부 의사들이 의료개혁을 원하는 국민의 바람을 저버리고 의사로서 스승으로서 본분을 지키지 못하고 있어 정말 안타깝다. 윤석열 대통령이니까 안타깝다고 했지 나니까 그냥 욕 나온다 새끼들아 이러는 거야. 자, 여러분들, 저는 이런 의사들에게 아주 아픈 회초리를 치는 국민들이 더 늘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야 해결이 빠릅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에 회계사, 변호사 늘린다고 반대하는 회계사, 변호사 있어? 일본과 독일에서는 의사들이 의대 정원 늘려달라고 건의해가지고 매년 늘어나고 있잖아. 의사도 1급에서부터 한 9급까지는 있어야지 정직하고 인도주의 정신이 강하고 실력이 있는 의사들이 대우받고, 어? 로스쿨 만든다고 해서 어디 법조인들이 반대한 적이 있어? 어?
택시 수 늘린다고 택시 기사들이 반대? 발 같은 반대를 해야죠, 여러분들. 저는 이 의사들, 환자의 목숨을 담보로 파업을 벌이는 의사들한테는 더욱 가혹한, 사실은 가혹하다고 했지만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이 비판과 비난의 이 국민적 여론이 조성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푸틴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아, 네. <laughs>
자, 앞에서 이제 제가 그 조국 얘기를 좀 했는데, 조국 신당 거품은 3월 말이면 꺼진다, 이런 말을 여전히 저는 취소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조국이란 녀석이 그 당을 만들어 놓고 1호 공약으로 뭘 내세웠습니까? 한동훈 특검법을 내세웠잖아요.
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한동훈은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다. 그 다음에 김건희에 대해서 조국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뭔 소리야.
중전마마. 이놈은 책은 안 읽고 밤낮 텔레비전 사극만 보니까 머릿속에 그냥 황태자, 중전마마 이런 게 떠오르는 거예요.
드라마를 많이 봐서 감성팔이를 잘하나?
자, 여러분들, 조국신당의 당선권이라고 얘기되는 10명, 저는 10명이라고 안 봐요. 많아야 7명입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물론.
네.
그러나 당선권의 10명 중에서 보나마나 서너 명은 임기 도중에 잘릴 텐데 뭐. 당선권 10명 중에 5명이 징역범 또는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전라도 사람들 정신 차려. 언제부터 이렇게 전라도 유권자들이 저질화가 됐는지 통탄할 노릇입니다.
에휴, 조국이 뭐 불쌍해.
이 비례대표 20명의 순위를 발표했죠.
네.
그야말로 윤석열 검찰총장 찍어내기 검찰로 공수처의 수사를 받다가 해임된 박은정 그 여자 부장검사, 아주 재질이 안 좋아요.
네.
1번. 그 다음에 자녀 입시 비리, 청와대 감찰 무마, 징역 2년형 조국 2번.
2번.
음주운전, 세 차례 무면허 운전.
운전으로 벌금 600.
그리고 4년 전 이 이후로 이 정의당 비례 후보에서도 잘린 신장식 4번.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으로 징역 3년 받고 받은 황운하 원내대표 8번. 김학의 불법 출국 금지 사건으로 재판 중인 차규근 법무부 출입국 본부장 10번.
차규근.
이게 정당이야. 호남 사람들 4050의 상당수 조국 같은 녀석들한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안 그렇습니까?
아,
야, 여러분들, 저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게 조국 신당에 대한 이 4050들의 이 지지입니다. 맹목의 유권자들. 자, 여러분들, 일반 국민들의 형사사건의 대부분은 1심에서 실형 선고하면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돼요.
네.
그런데 조국과 황운하는 실형을 받고도 법정 구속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도 모렴치하게 국회의원이 되려고 해요.
2심에서도 받았는데.
이놈들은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지들이 범죄가 방탄되리라는 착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것은 이재명 때문에 생긴 일이에요. 이재명은 일단 총선 전까지 1심 판결이 안 나오게 하려는 작전은 지금 성공하는 것 같아요.
아우, 짜증나.
그리고 대선 전까지, 다음 대선 전까지 구속 안 되려는 작전을 펼 텐데 뜻대로 안 될 거예요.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만은 않아요. 이 시간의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 조국이나 황운하를 법정 구속하지 않고 이재명의 이 구속수사를 하지 않는 이 법원은 지금 정치 조작질을 하고 있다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그 공자가 백성은 고르지 못한 것을 가장 분노한다. 이건 비단 물질적인 것뿐만 아닙니다.
네.
신상필벌에 대한 이 공정성, 이건 국가를 유지하는 기본 기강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영업자들, 예를 들어서 이제 물품을 돈 없이 이제 공급받아요. 그럼 언제까지 주겠습니다. 그거 몇 번 못 주면 사기 혐의로 엮여가지고 구속수사도 받아요.
네.
자, 여러분들, 조국, 황운하를 즉각 구속하고 이재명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신속히 진행하라는 게 우리들의 기조입니다.
자, 이번에 깜짝 놀랐는데 사실 그 모스크바에서 아주 무시무시한 그 테러가 발생했죠.
와. 네.
아, 여러분들 이 모스크바 아마 무슨 가수의 무슨 공연장이었던 것 같아요.
공연장.
한 6, 7천 명 정도가 있었는데, 아, 여기에 그 ISIS-K 조직이 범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쪽에서 자기네가 했다고도 얘기하고.
네. 그리고 이제 수년간 러시아를 이제 노렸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그 IS의 아프가니스탄 지부거든요. 아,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얘들이 자기들이 저질렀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고, 미국도 얘들의 소행이다라고 이게 말을 했는데,
좀 감지를 했었다면서요.
아, 그야말로 이런 그 무자비한 테러는 국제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는데요.
총기 난사와 화재.
아, 마치 얘들이 우크라이나의 사주를 받은 것처럼 말하는 푸틴은 이건 비겁한 정치 지도자입니다. 얘들이 이 살인 테러를 저질러 놓고 우크라이나 국경 쪽으로 도망갔다고 우크라이나가 배후 세력이라고 말하는 논리는 너무나 너무나 허술하죠.
네.
그럼 얘들이 카자흐스탄 쪽으로 갔으면 카자흐스탄이 배후자야?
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아, 그런데 얘들이 또 훈련된 테러리스트가 아니래요.
그래요?
네, 이거 뭐 왜냐면 총기 조작이나 이런 걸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서툴대요.
그래서 바로 잡혔나?
예, 그래서 잡히기도 하고 보도에 따르면 돈으로 매수된 애들이 많대요. 그래서 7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받고 좀 죽여달라고 고용된 애들도 많대요.
용병이야? 아휴.
아, 사실 말입니다. 이 ISIS에 대해서는 뭐 지금 자세하게 얘기할 시간은 없고, 아무튼 얘들은 벌써 오래전부터 푸틴을 비난해 왔거든요.
IS.
왜냐하면 이 푸틴이 집권하자마자 그
네.
체첸 반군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무슬림을 많이 잔악하게 죽였다.
반군.
그리고 그래서 이제 푸틴을 계속 이 비판을 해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러시아가 아프간도 또 그 침공을 했었잖아요.
네.
이때도 또 무슬림이 이제 많이 이렇게 죽었기 때문에 푸틴에 대해서 이 적대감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럴듯하죠.
그 다음에 몇 년 전에 그 2015년에 이집트 시나이반도 상공에서 러시아 항공기가 추락했잖아요.
네.
이때 244명이 전원이 죽었어요. 이것도 그 IS에서 한 거라고 자처했죠.
IS.
그 다음에 이제 2017년에 그 15명이 죽은 상트페테르부르크, 레닌그라드 옛날, 여기서 지하철 폭탄 테러도 이슬람 급진 세력과 연계된 것으로 드러났는데, 이 테러의 그 사망자가 이제 143명으로 늘어났다고 러시아 국영방송에서 얘기를 했어요.
화재까지 저질러서 더 늘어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지금 저는 뭐 이걸 단순한 테러로만 보는데 다른 이 관점에서 이 파악을 하면 5선에 성공한 장기 집권자 푸틴의 정권 말기적 현상이라고 봐요.
아, 이제 당선됐는데.
네.
<laughs>
왜냐하면 원래 이 정권 말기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음.
그리고 실제로 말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 적대국에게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런 일들도 자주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얼마 전에 지금 그 러시아 측에서는 배후로 젤렌스키를 지목하고 있고, 그러자 젤렌스키가 푸틴과 그 쓰레기들이 우리한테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말입니다, 여러분들,
네.
프리고진의 군사 반란이 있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그저 단순하게 이 사건만이 아니라 정권 말기에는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요.
용병관.
심지어는 이번 대선에서 푸틴이 87.5%의 압도적 지지를 받은 것도 이게 정권 말기 현상이에요, 사실은.
아, 그래요?
네, 정권 말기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박정희 정권 말기에 국민투표에서 찬성률이 90% 가까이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싶습니다.
음.
과연 푸틴이 그 제5선 임기까지 건재할 수 있을지. 저는 이번 그 테러 사건을 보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22부에서는 이 의사들의 이 파렴치한 행태, 그리고 이제 조국신당의 이야기, 그리고 이 정권 말기의 징조가 아닌가 하는 이 모스크바 이 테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국 러시아 테러.
짧게 2부는 이것으로 끝내고 바로 쉴 시간 없이 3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